풀잎에 맺힌 이슬 방울처럼 당신의 빛나는 눈동자여 언제나 나만을 믿어주는 그 마음에 나는 나는 행복해요. 힘이 들고 외로울 때마다 항상 사랑으로 감싸주는 따뜻한 당신의 그 마음에 나는 언제나 당신께 감사해요. 그대는 나의 운명, 영원한 나의 사랑, 언제나 당신과 함께하리. 영원한 나의 친구. 여러분, 오늘도 햇살은 반짝반짝 빛납니다. 잠시 어, 심란했던 생각들과 어깨를 누르는 현실의 문제들을 어, 오늘은 내려놓기로 하고 곱게 화장을 했습니다. 화장해봤자 구찌 비누밖에 안 발랐어요. <laughs> 아, 그동안 여러분 스트레스를 얼마나 받았던지. 글 쓴다고 스트레스 받았죠. 뭐 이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았죠. 저 한 번도 그런 적 없는데 여러분 잇몸이 다 아파, 잇몸이 아파갖고 여러분 음식을 못 씹을 정도로 잇몸이 막 아픈 거예요. 이제 스트레스를 엄청 받았나 봐요. 어, 저 따라는 스트레스 관리를 잘한다고 생각했는데 그렇지 않다는 거죠. 어, 문득 그 생각이 드는 거예요. 나만 손해다. 제가 잘하는 거 있잖아요. 초긍정. 나만 손해다. 정신 차리자. 이래봤자 뭐 어? <laughs> 남는 거 있나 싶은 거 이런 거 있잖아. 막 그런 마음. 음. 다 잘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음. 그리고 음, 오늘부터 많이 웃고 어, 잘 먹고 잘 자야겠다. 그러니까 그 스트레스 받으니까 여러분 막 커피 있잖아요. 커피 하는 한 통을 다 <laughs> 마셔버리는 <laughs> 배살은 배살대로 찍어 몸에 엉망인 거예요. 아, 진짜 <laughs> 스트레스는 최악입니다. 최악. 불과 여러분 한 이 주밖에 안 된 것 같은데 이 주 동안에 막, 아, 몸이 너무 막 상태가 안 좋은 거예요. 또 글도 써야 되니까 또 그것도 스트레스 받고. <laughs> 여러분 스트레스 많이 받지 마세요. 자, 오늘 그런 의미에서 제가 어제 우리 친구한테 잠깐 들었는데 이거 십구 금인데 얘기 하나 해드릴게요. 얼마나 웃었는지. 자, 뭐 우리 하니까 친구가 이제 그냥 얘기를 하는 거죠. 여러분, 자기 그 가게 옆에 모텔이 하나 새로 생겼대요. 모텔이 하나 생겼는데 우연히 그 가게 앞에 남편이랑 지나가, 아니 모텔 앞을 지나가게 됐대요. 그래서 그 친구가 남편을 딱 쳐다보면서 여보, 우리 저기 잠깐 들렀다 갈까? 이렇게 얘기했대요. 아, 우리 저기 놀다 갈까? 모텔이 새로 생겼네. 이러니까 남편이 아니야 아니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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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이 없어 시간이 없어 시간이 없어 다음에 다음에 이렇게 얘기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친구가 이렇게 답했답니다. 시간이 없긴 왜 없어요? 어차피 일찍 끝날 거면서 이렇게 얘기했대요. <laughs> 무슨 얘기인지 잘 아시죠? 그래서 제가 야 진짜 그런데도 가는 거야? 이렇게 물어봤어요. 야 진짜 그런데도 가냐 너희는? 이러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가는 게 아니고 그냥 자기가 농담을 많이 한다는 거예요. 농담을 많이 하고 그런 우스갯소리를 잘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음, 어, 그럼 그 말이 그럼 어차피 일찍 끝날 거면서 그 말이 진실이야? 또 이렇게 제가 물었죠. 궁금하니까 얘 이 진실을 말해줘 이러니까 친구가 아니야 그때 그때 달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어, 얼마 전에 일본 가가지고 일본에서 그 남편이 박물관을 막 그 구경을 하더래요. 그 뭐, 그 뭐라고 하나요 여러분? 이어폰으로 끼고 막 그 막 설명을 막 하는데 몇 시간 동안 그걸 들었다는 거예요. 들었는데 그러니까 제가 이제 그렇게 얘기했죠. 오 하면서 나도 박물관 좋아하는데 너도 박물관 좋아하는구나 이렇게 얘기했어. 그 오디오 있죠. 오디오로 막 들었다는 거. 그러니까 예, 한국의 박물관도 싫어하는데 일본 박물관이 뭐 좋겠냐고 억지로 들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럼 듣기 싫다고 말하지 왜 그래 이러니까 음, 아직도 어, 남편에게 어, 그런 모습은 보이기 싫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항상 그 척하는 거 있죠. 척하는 거 그걸 조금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그 박물관에 가갖고 그 오디오를 몇 시간 듣는 거 그걸 막 또 남편이 열심히 설명을 하는데 그게 뭐 듣기 싫다 뭐 이렇게 하는 게 싫다는 거예요. <laughs> 아, 그래서 척한다고 어, 일본 여행 이박 삼 일이 너무 힘들었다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친구를 보면서 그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 저렇게 인고 부부고 저렇게 아름답게 살아가는 부부들은 어, 저렇게 서로 서로 노력을 많이 하는구나. 음, 그렇구나. 뭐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 그런 생각이 들면서 아, 참 배울 거는 정말 좀 배워야 되겠구나. 뭐 그런 생각을 했다고 해야 되나? <laughs> 말아야 되나? <laughs> 아이고 진짜 얼마나 웃기는지. 제가 흉내를 못 내서 그렇지. 아유 진짜 얼마나 웃겼어. 잠시 우울한 가운데 잠시 웃었었죠. 어, 그러니까 여러분, 어, 사람은 어, 그러니까 상대적이라는 거죠. 그죠? 남자는 여자하기 나름, 여자는 남자하기 나름인 것 같습니다. 아, 조금 힘들고 불편하고 상대가 마음에 들지 않더라도 그 상대가 그 누구 간에 여러분 어떤 배려와 존중 그리고 척이라도 하는 것은 두 사람의 관계를 더욱더 어, 돈독하게 하고 어, 좋은 방향으로 이끄는 것 같습니다. <laughs> 척이라도 안 되면 척이라도 한번 해보세요. 음, 시어머니가 마음에 안 들어도 척이라고 해보고, 친구가 마음에 안 들어도 가끔은 척이라도 해주시고, 어, 또 남편이 아내가 마음에 안 들어도 척이라고 해야 되고, 어, 또 잘 아시죠, 그죠? 어, 그냥 <laughs> 이불 속에서도 가끔은 척해야 되는 것 같네요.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